58층에선 저를 환영한다고. <laughs> 거의 안 가죠. 아, 자, 보여드려요? 깜짝 놀라실 텐데 보여드리면. 와, 한마브로스. <laughs> 아, 이거 제대로 하지 말아달라고 해가지고, 아, 제대로 하지 말라달라고 해가지고, 아, 제발. <laughs> 아니, 시청자 다. <laughs> 아, 맨, 제발. <laughs> 아, 왜 그러는데 나한테 한마브로스야. 하지마. 어? 핑키 나와. 나와라. 나오라 했다. 핑키야, 나오라 했다. 죽으라 했다. 나 두 번 말 안 한다. 죽었죠? 자빠졌죠? 와우. 아! 일로와, 일로와. 들려볼죠? 오우. 아, 잠시만, 잠시만. 아, 진짜. 와, 진짜 잠시만. 와, 진짜 잠시만. 와, 진짜. 오야, 죽었어. 파라이드 줬어. 아, 저, 다, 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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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이. 다 죽었어. 다다다다이, 다다다이, 다다다다이. 제발 핑키 한 번만, 제발. 나이스. 자빠졌죠? 다다다다다다다이, 다다다다이. 오! 아! <laughs> 몽키 스패너가 갑자기 왜 날라와? 와, 나 진짜 몽키 스패너가 왜 날라? 몽키 스패너가 갑자기 왜 날라오지? 아, 제발 진짜 한 번만, 진짜 한 번만 죽어줘. 진짜 내가 한 부탁할게. 내가 진짜 더는 부탁 안 할게. 한 번만 죽어주면. 진짜 한 번만 죽어주면 내가 더는 부탁 안 할게. 핑키야, 진짜 한 번만, 한 번만 죽으면 내가 진짜 내가 얘들아, 한 번만 죽어주지 않을래? <laughs> 얘들아, 한 번만, 한 번만 죽어주지 않을래? 한 번만, 핑키야, 진짜 한 번만, 진짜 핑키, 핑키, 핑키야, 제발. 야, 저, 다다다다이, 다다이, 다다이, 다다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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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다다이. 아, 진짜 미치겠네. 어. 아, 진짜 이제 죽으면 내 진짜 인정할게. 내 이번에 한 번만 죽어주면 내가 진짜 안 죽을게요. 나 진짜 제대로, 나 진짜 제대로, 나 진짜 제대로 할게. 핑키야, 진짜 한 번만 죽어줘. 진짜 보라가 아니라 진짜 한 번만 죽어주면 내가 진짜 안 죽고 갈게요. <laughs> 아, 조다다다다이 다다다이 다다이 다다이 다다이. 님들아, 진짜 다다이. 진짜 다다다다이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다다다다이 다다다다이. 왜 죽지 이거를? 바본가? 왜 죽는데요? 나 진짜 이해가 안 되네. 이걸 죽는데요. 와, 진짜 뭐가 무섭다고 이걸 죽고 있냐. 이걸 죽는데 이해가 안 되죠? 아, 산산산산 산산산산. 아, 산산산산 산산산산. <laughs> 고마워요. 이거거든 미시다.
아오.
좋아요. 오.